안녕하세요. 저는 레이나라고 합니다. 저는 사월 십삼일, 올해 사월 십삼일에 조지아주로 넘어와서 지금 작은 마을에서 그래도 나름 칠백 병상 넘는 종합병원에서 ICU 중환자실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 간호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미셸이고요. 같은 병원에서 병- 일반 병동에서 간호사로 근무하고 있는 음, 중이고 한 삼, 사 개월 정도 됐어요. 저는 지난 삼월 초에 미국으로 넘어왔고요. 네.
음, 한국 경력 같은 경우에는 저는 그 서울의 강남에 있는 밥이 매우 맛있는 S병원에서 칠 년 정도 ICU 간호사로 근무를 했습니다.
저도 같은 병원 출신이고요. 저는 약 만 사 년 정도 일반 병동, 외과계 일반 병동에서 근무를 했었고, 저 역시도 밥을 굉장히 많이 먹었고, 네, 그러고서는 같은 날 일월 삼십일일 날, 올해 일월 삼십일일에 퇴사를 같이 하고 오게 되었습니다. 저희의 관계를 설명하자면 되게 랜덤할 수 있는데, 일단 미국 간호사 준비하는 네이버 카페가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선생님이 뭐 미국 시골, 조지아주 시골에 어디로 온다 라고 얘기를 해서 제가 쪽지를 보냈고, 어, 저도 그 시골로 가요 이러면서 올렸고, 그래서 서로 소개를 했는데 같은 병원 환자를 주고받는 외과계 중환자실과 외과계 병동 간호사들이었고, 심지어 저희 병, 병동에는 이제 선생님의 학교 동기도 있었고요.
알고 보니. 음. 음.
그래서 셋이 막 밥도 먹고 그랬었어요.
사실 이제 퇴사하기 전에 막 두세 달 전에 그거를 깨달아서 음, 십일월, 십이월 그때쯤 알아서 사실 그렇게 오랜 인연은 아니에요.
한 십이월에 알았나? 십일월? 네. 그래서 이민 끝 준비를 같이 거-, 정보 공유하면서 하고, 그다음에 여기 와서는 거의 일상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가, 저희가 이제 저 같은 경우에 미국에 오게 된 계기는, 어, 일단 첫 번째는 궁금해서 왔고요. 사람들이 다 뭐 미국 간호사 좋다더라, 뭐 장점이 많다, 한국에서 간호사 하는 건 되게 힘들고 뭐 헬이다 막 이러는데 미국은 다르다. 그래서 궁금해서 와보고 싶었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이유는 어, 좀 웃길 수도 있는데 저는 미세먼지가 좀 저한테 굉장히 스트레스였거든요. 그래서 좀 창문도 마음대로 못 열어놓고 이런 생활이 되게 힘들어서 좀 이렇게 청정 지역에서 맑은 공기를 마시면서 살고 싶어서 이민을 가자고, 음, 결심했습니다.
저 그리고 병원이 그 강남에 있다 보니까 더 창문을 못 여는 그런 곳에 있었죠.
그리고 또 이제 다른 이제 간호사 말고 이민 준비하시는 분들 이유 중에도 미세먼지가 있어요. 그래서 충분히 공감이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면접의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 얘기를 하자면은 미국에 오게 된 계기는 이제 의료보험 차이에 의한 그 차이점이 궁금했어요. 그래서 미국이랑 한국은 다른 의료보험 체계를 가지고 있고 의료 시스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환자 입장에서는 한국 의료 시스템이 좋을 수 있지만 병원 입장에서는 미국의 의료 시스템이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에 더 좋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서 오는 간호사에 대한 투자나 교육 정도에 대한 차이를 경험해보고 싶었고, 그에 따르는 간호의 질의 차이도 경험을 해보고 싶어서 이제 오게 된 거고, 그리고 사실 이제 한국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간호사를 간호원이라고 부른다든지 아니면 이제 아직도 음, 아가씨라고 부른다든지, 그리고 의사를 아직까지 그냥 도와주는 직업으로만 겨- 예, 생각을 하고 계신 분들이 많아서 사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프로페셔널하게 의식이 이렇게 쳐다봐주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한번 경험해보고 싶었던 것도 있습니다.
아가씨, 언니, 음, 사회적 인식도 한몫했어요.
음, 그쵸. 그래서 지금 그런데 그건 이제 정말 면접용 지- 그런 대답이고, 이제 정말 제 의견은 그냥 정말 저도 경험해보고 싶었던 게 제일 컸고, 그리고 미국 현지에서 이제 같이 근무하고 있는 병동 선생님들이 저한테 너 왜 왔어? 라고 물어보면은 저는 내가 여기 와서 일할 수 있는 능력도 가지고 있는데 그걸 내가 못하러 버려. 한 번은 써봐야지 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왔다 하고.
저는 뭐 병동에서 같이 일하는 동료들뿐만 아니라 뭐 환자들도 물어보거든요. 왜 여기까지 왔냐? 왜 하필 미국 중에서도 시골에 왔냐?
그리고 이 시국에 왔냐.
All the way from Korea.
<laughs>
그러면은 그냥 그냥 뭐 길게 말 안 하고 I was so adventurous 그냥 이러고 끝내요. 그냥 네, 사서 고생하는 거죠 뭐.
음,
저희가 영어를 어떻게 했는지
어느 정도 수준에서 넘어왔는지를 말씀을 드리면, 저 같은 경우에는 캐나다에서 일 년 반 정도 제가 어릴 때 일곱 살 때 살긴 했는데 사실 거기서는 영어를 별로 사용을 하지 않아서 사, 사용했던 기억이 아예 없어요. 그래도 그냥 영어에 대한 이제 공포감은 없는 상태에서 왠지 돌아왔었던 것 같고, 그리고 나서 이제 대학교 졸업하고 일하면서 월가 영어라고 좀 비싼 학원이 있는데 거기가 이제 대학교 때부터 로망이었어서 돈 벌면서 이제 거기서 한 삼 년 정도 공부를 했고, 거기는 이제 회화 위주이고 좀 자발성을 되게 강조하는 곳이어가지고 의지가 없으면 좀 배우기가 힘든 곳이긴 하지만 그만큼 또 뽕을 뽑을 수 있기 때문에 일 년간 정말 열심히 공부를 했고, 그리고 한 삼 년 정도 하고 프리토킹 계속 하고 있었습니다.
삼 교대 하는 내내 다니신 거예요?
그쵸?
<laughs> 저는 학원은 뭐 회, 회화를 위해 학원을 다니진 않았고 예전에 한 십육, 칠 년 전에 뉴질랜드에서 일 년 반 살았고요. 그때가 초등학교 고학년이었거든요. 그래서 되게 갈, 갔을 때 수준은 되게 저조했어요. 네. 뭐 도서관을 영어로 생각해내려면 정말 오래 걸렸고, 음, 그렇지만 거기서 애들이랑 어울리고 학교 생활하면서 귀도 좀 트이고 말도 좀 트이고 그렇게 일 년 반을 보내고 한국에 뭐 마스터 하지는 못한 채로 넘어왔는데, 어, 중고등학교 거치면서 이제 영미문화권에 대한 덕질을 하면서 뭐 유튜브 보고 오디오북 듣고, 음, 전화영어 하고 그러면서 좀 그런 수준을 유지하고 뭐 귀가 좀 더 트이고 뭐 그러, 그렇게 됐고요. 그래서 결국 사실 일상적인 대화나 일상생활하는 데는 문제 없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 정도면 미국 살, 살 수 있지 않을까 <laughs> 라고 생각했고요. 그러면서 미국에 왔는데, 어, 사실 와보니까, 어, 상황과 상대방의 액센트와 뭐 인종과 뭐 그 사람의 성향 등등 여러 가지 요인 때문에 의사소통이 정말 잘 되는 때도 있고 정말 안 될 때도 있고.
그리고 지금 이제 코로나 상황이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서로 마스크를 끼고 있고 어디 뭐 가게 가면 다 이렇게 비닐이나 아니면은 플라스틱 유리 같은 게 다 막혀져 있어서 안 그래도 저희가 이제 남들보다 성량이 딸리는데 진짜 복식호흡을 배워야 될 정도로 정말 크게 얘기를 해야겠다 이런 상황도 많이 오고 있어가지고 지금 생각지 못한 요인들 때문에 꽤 곤란한 상황이에요.
지금 현재 소감은 어떠십니까?
<laughs> 제가 이제 미국 와서는 이제 십이 주 차가 돼가고 있고 병원에선 일 시작한 지 팔 주가 돼서 이제 트레이닝이 다 끝났어요. 뭐 preceptor, preceptee 기간이라는 그 기간이 끝나서 이제 내일 독립하는 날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은 엄청 긴장한 상황이죠. 내일 이제 혼자, 드디어 혼자 일해보는 그런 날을, 날이 내일 올 겁니다.
근데 한국에서 선임까지 했는데도 긴장되나요?
음. 그쵸, 이제 지금 여기선 신규 간호사니까.
네, 저는, 저는 독립한 지 한 달이 좀 안 됐고 정말 매일매일 출근하기 전이 너무 긴장되고요. 한국에서 신규로 독립을 어떻게 했는지 기억이 안 날 정도로 너무 무서워, 독립할 때 너무 무서웠고, 근데 지금도 출근하는 게 너무 긴장되고, 어, 가장 지금 현재 소감이 어때? 음, 라고 물어보시면 저는 정말 그냥 힘들고요. 힘들어요. 어, 일이 제일 힘들고요. 근데 영어 때문에도 뭐 인종차별 때문에도 막 그것 때문에 힘들다 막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일이 힘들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저는 칠 년 동안 일했으니까 선임으로서도 해봤고 당연히 뭐 신규 간호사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선임 간호사, preceptor, preceptee 과정도 해봤고 그래서 신규 간호사도 세 명 트레이닝 해봤고 진급도 해봤고 함에도 불구하고 이제 사실 신규 간호사의 입장으로 돌아간 거여가지고 경험하는 게 또 되게 새롭습니다. 똑같은 거를 해도 느끼는 게 다른? 약간 바코드를 라벨을 붙이는 것도 느낌이 다른 <laughs> 그런 게 느끼고 있어가지고 또 언어적인 면도.
맞아. 한, 한국에서 피 천만 번은 더 뽑았을 텐데 라벨은 몇, 몇, 몇십만 번을 뽑- 붙여봤을 텐데도 너무 낯설고 어저께도 아무나 붙잡고 이렇게 붙이는 거 맞냐고 물어보고.
음. <laughs> 맞아. 음, 느낌이 달라. 음. 음.
네. 그리고 지금 힘든 상황에 항복하는 게 원래 이제 미국에 넘어오면 이제 아, 미국 대륙의 삶을 한번 누려보겠다.
음.
뭐 off 삼 일 있으면 이렇게 뉴욕도 가서 뮤지컬도 보고 맛집도 가고 뭐 한 육 일 정도 off, 식스 off 나오면 이제 서부 여행도 하고 로드 트립 하고 사 일 off 있으면 플로리다 비치 가서 휴양도 하고 그게 제 꿈이었는데 지금 코로나 상황에 저희가 이제 오고, 오게 되었으니 일 손에 꼽을 정도로 외식하고 뭐 집, 집 병원 거의 그러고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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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식도 다섯 번밖에 못했어야지. 음.
진짜 외국에 있는데도 외국 가고 싶은 느낌입니다.
그래서 지나가다가 이쁜 공원 가면 어 여기 외국 같다 <laughs> 이런 거 있어요.
네. 그래서, 어, 앞으로 저희의 찬란한 계획은, 어, 일단 정착 초보들의, 정말 생 초보들의 이야기를 영상으로 담고 싶고요. 저희가 이제 육 개월이 되지 않은 이민 초보기 때문에 좀 더 디테일을 살려서 그런 과정들을 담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에 말씀드렸지만 정말 언어적인 그리고 문화적인 그런 충격들을 받은 게 꽤 많아서 그런 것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간호사와 연관지어서는 이제 아이엘츠라든지 엔클렉스라든지 이런 준비 과정들에 대해서 이제 저희가 어떻게 해왔는지를 말씀드릴 수 있는 영상도 만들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이제 드디어 십이 주차 만에 차를 샀어요. 삼 일 전에. 그래서 이 차를 사는 과정 또한 정말 다양하거든요. 뭐 카맥스를 이용한다든지 아니면 딜러를 찾아간다든지 아니면 뭐 한인 딜러를 정말 찾아가서 산다든지 종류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영상으로 담아서 정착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그 좋은 영상들을 만들어 나갈 예정입니다.
보험도 머리 아프죠.
어, 어, 멍 때문에 죽을 뻔했어.
<laughs> 네, 그러고 다음엔 좀 더 좋은 음질을 위해서 저희가 마이크를 구매할 예정이니 다음에 만나요.
<laughs> 구매할. 그럼 스테이블하고.
무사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